네, 관객분들께 인사 부탁드립니다. 영화 보신 분들입니다.
네, 인사드리겠습니다. 둘, 셋, Dive into 아이브. 안녕하세요, 아이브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리즈입니다.
안녕하세요. 아이브 이서입니다.
안녕하세요, 유진입니다.
안녕하세요. 장원영입니다.
안녕하세요. 가을입니다.
안녕하세요. 레이입니다.
네, 다이브 영화 잘 보셨나요? 네! 어땠어요? 진짜요? 눈물 흘린 사람. 어, 갑자기 목소리가 작아졌어. 감동이 덜해졌어요, 다이브? 아니죠. 사실 저도 보면서 그 유진이랑 레이랑 할 때 살짝 울컥하긴 했었어요. 엄청 감동적이더라고요. 그래서 다이브도 이렇게 감동받고 조심히 돌아갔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또 하고 싶은 말 있는 멤버 있나요?
네, 저희 아이브의 첫 영화인 만큼 다이브랑 함께하는 게 의미가 큰데 우리 다이브 오늘 본 거 소중하게 집까지 꼭 간직하고 가세요. 알겠죠? <laughs> 네. 오늘 추첨
네, 저희가 시, 네, 시간이 그렇게 많지 않은 관계로 예, 그 저희가 준비한 이런 감사한 마음을 담아서 준비한 선물이 하나 있는데요. 네, 지금 제가 들고 있는 포스터가 있습니다. 이게 저희가 사 주차 특전으로 준비한 홀로그램 에이쓰리 포스터인데요. 네, 이 포스터를 미리 한 분께만 사인을 오늘 오셔서 여섯 분이 다 하셨습니다. 한 분 추첨 통해서 드릴 거고요. 이번 상영관에서는 가을님이 추첨 맡아주시겠습니다.
여러분, 자, 몇 번이 나올까요? 지금 행운의 번호가 나왔습니다. 숫자 칠!
예, 번호는 칠 번이고요. 열 말씀 부탁드립니다.
럭키 비키. 자, 칠이고 칠이 지금 어, 여줄이네요. 자, 두근두근 하는데 발표할게요. 제이입니다.
제이열 칠 번 계십니까? 제이열 칠 번 손 들어주십시오.
어디에요? 제이가 없나? 여기 그 안에? 오, 축하드려요.
네, 제이열 칠 번 축하드립니다. 박수 부탁드립니다.
저희가 직접 사인한 거예요. 막 방금.
네, 사 주차 특전이니까 홍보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홍보 많이 해주세요.
네, 그럼 저희 지금 뭐, 뭐 사진 많이 찍고 계시지만 공식적으로 포토타임을 좀 가질 텐데요. 일단 제가 서 있는, 그러니까 멤버분들 기준으로 좌측부터 예, 보고 포즈 취해 주십시오. 네, 가운데 가겠습니다. 네, 오른쪽 가겠습니다. 네, 포토타임 여기까지 갖도록 하고요. 저희도 오늘 여러분 사진 찍은 것처럼 단체 사진 하나 남겼으면 하는데 괜찮으실까요? 네, 알겠습니다. 멤버분들은 단상 끝쪽으로 와서 스크린 보고 서주시면 될 것 같고요. 네, 준비 부탁드립니다. 마이크 받아주세요. 네, 제가 하나, 둘, 셋 구호하겠습니다. 여러분 그냥 자유로운 포즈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하나, 둘, 셋. 네, 한 번만 다시 찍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네, 감사합니다. 네, 그러면 예, 와주신 분들께 끝인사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여러분 영화 재밌게 보셨죠? 네, 오늘 주말인데 집 가서 얼른 여- 쉬시고 오늘 하루도 재밌게 알차게 보내세요. 네, 안녕. 만나서 반가웠어요. 잘 가.